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뭉냥 뭉치라면 난 정은, 우린 냐옹이다.
난 경민, 우린 야옹이다.
잘 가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공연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이 예매했던 예매처, 인터파크, 네이버, 네이버 블로그 등에다가 소중한 후기글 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제 선물도 나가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혹시 개인 에스엔에스나 인스타그램 하시는 분 계신가요? 어, 몇 분 안 계시네요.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네, 오늘 찍었던 사진들 그냥 보관만 하지 마시고, 어, 뭐, 인스타, 뭐, 스토, 스토리든, 뭐, 게시물이든 올려주신 다음에, 어, 해시태그 다셔서, 샵, 옥탑방고양이, 샵, 그리고 저희 팀 이름이 로켓단 팀입니다. 그래서 샵, 로켓단 팀, 샵, 뭉치 졸기, 샵, 뭉치 존잘. 감사합니다. 네, 이런 거 해주시면은 어, 저희 배우들과 소통도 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어, 공연이 끝나고 저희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있어요. 그래서 찍고 가실 분들은 잠깐 앉아 계셨다가 찍고 가시면 되시고요. 아니다! 너네랑 추억 따위 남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어, 잠깐 앉아 계셨다가 찍고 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많이 찍고 가세요. 네. 아, 이렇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 저희가 했던 최선들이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옥탑방 고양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많이 찍고 가세요.